내일은 폴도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폴에어 하의랑 상의도 같이 챙겨주고 폴 할 때 필요한 폴 파우치랑 영상 찍을 때 필요한 삼각대까지 챙겨줄게요.
얘기했다.
내일은 이제 출근하는 날인데 저는 그 액세서리를 하고 출근을 못해서 귀걸이를 미리 빼놓으려고 합니다. 뺀 귀걸이는 이렇게 알코올 스왑으로 한번 소독을 해주고 보관을 해줄게요. 혹시 닥터 차정숙 보시나요? 저는 요즘 보기 시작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용이 너무 무겁지도 않고 시간 보내기도 좋은데 또 현실에 있을 법한 내용이어서 너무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목걸이도 이렇게 빼서 케이스에 보관을 해줍니다. 이게 산지 얼마 안 된 목걸이라서 아직까지는 정성스럽게 케이스에 다시 담아서 예쁘게 보관을 해두고 있어요. 이렇게 짠! 짠! 제가 춘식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는 제 생일날 친구가 선물해준 쿠션? 무슨 쿠션이라고 하죠? 그 미용실 가면 배 위에 얹어주는 그런 쿠션 있잖아요. 저는 배 위에 항상 뭐가 있어야 엄청 안정감을 느끼는데 누워있을 때 이거 안고 있으면서 이 위에다가 넷플릭스 보거나 책 읽고 그러기에 굉장히 좋아요. 너무 귀여운 춘식이 쿠션.
어제 출근 준비하면서 폴에어를 다 챙겼는데 오늘 일이 너무 많아서 폴도 못 가고 야근 확정됐어요. 배가 너무 고파서 참치김밥 하나 먹고 하려고요. 오늘 점심에도 우동을 먹었는데 오늘은 완전 분식데이. 배가 고파서 그런지 너무너무 맛있어요. 김밥은 다 먹었는데 일은 안 끝났어요.
When you leave the train.
이렇게 머리 대충 다이슨으로 말아주고 이제 짐을 싸야 돼요. 이렇게.
내일 모레가 어린이날이라 제 자리 옆에 이렇게 귀여운 풍선이 생겼어요. 귀여워. 저는 이제 집에 와서 베리 간식 줬어요. 베리, 맛있어? 슉. 아, 귀여워. 앉아. 앉아. 먹어. 그리고 택배 시킨 게 좀 있어서 이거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화장품을 다 써서 샀는데 터져서 왔어요. 먼지 안 들어갔겠지? 응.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렇게 쿠팡 봉지 뜯을 때는 이렇게 구멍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을 잡고 이렇게 뜯으면 잘 열려요. 이거는 마사지 볼을 하나 사봤어요. 베리가 보고 있는데 조용! 이렇게 땅콩볼처럼 생긴 마사지볼을 사봤어요. 이렇게 누워서 뭐 골반 쪽이나 이런 쇄골 쪽 마사지하거나 이제 등 쪽 마사지하기 좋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게 뭐지? 응? 제가 시키지 않은 게 와가지고 뭔가 했더니 아빠가 <laughs> 홈쇼핑으로 반팔티를 시켰나봐요. 이건 아빠 줄게요. 저는 이렇게 여름 샌들 하나 샀는데 뭐냐면 바로 이렇게 리본이 달린 귀여운 실버 샌들을 샀어요. 너무 귀엽다. 오늘은 에스테틱에서 벨벳 마스크도 추가로 결제해서 받고 왔는데 피부가 엄청 보들보들해지고 약간 뽀얘졌어요. 하나에 한 10,000원, 11,000원 이 정도 하는 마스크팩이라서 가격이 좀 사악하긴 한데 효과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좀 신기한 게 이렇게 생긴 그냥 일반 A4 용지 같은 종이를 물에다가 적셔서 이렇게 얼굴에 붙이면 벨벳 질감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엄청 신기하고 좋아요. 저는 3회를 끊어서 오늘 1회 사용하고 이제 2번 정도 사용할 게 남았는데 그건 이제 다음에 또 중요한 일 있을 때 전날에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쿠팡에서 온 마사지 볼로 여기 앞부분이랑 이런 부분 좀 마사지 해줬는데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한쪽밖에 못하고 침대로 왔어요. 이제 유튜브로 르세라핌 신곡이 나와서 그 영상 좀 보다가 자려고요. 베리도 여기 같이 자려고 준비 중이에요. 베리 손 빨아? <laughs> 그럼 안녕.
저기 그.